예, 본격적으로 쓰레기를 줍고 왔는데요. 여기 통 하나 다 채우고, 저기도 하나 다 채우고, 여기 박스, 요 카트를 이용해서 싹 주웠습니다. 그리고 저기에 쓰레기 좀 버리고 왔어요. 일단 주울 수 있는 것까지 주웠는데 아직도 쓰레기가 많아요. 나중에 지금 해지면 내일 또 좀 더 줍고 가든가 이렇게 하려고요. 좀 쓰레기 좀 버리지 마요. 왜 갖고 온 것만 가져가면 되는데 왜 버리지? 이해가 안 되네. 원래 제가 지금 자루 살 돈만 있으면 쓰레기 40리터 봉투에 해갖고 버리고 싶은데 자루 살 돈이 없으니까 그냥 여기 태웁니다. 이렇게 했는데 여기 구멍이 안 나서 잘 탈 줄 모르겠네. 안 그러면 이 드릴로 이 밑에 구멍을 뚫어줘야 되는데 밑으로 들어가면서 잘 안 탈 것 같아요. 여기 안 타면 저기다 옮겨 버려야겠어요. 구멍을 뚫을까? 드릴로? 어차피 이것도 불깡통 할 건데. 근데 불깡통을 할지 뭘 할지 몰라서 일단 구멍 안 뚫고 있는데, 구멍 뚫으면 옆으로 막 또 새니까 일단 쓰레기를 나무도 주술 겸 저 카트술에 한차 싣고 왔는데 여기다 쓰레기가 많습니다. 쓰레기를 좀 가져왔으면 다시 먹고 캠핑 잘했잖아요. 재밌게 놀다가 다시 가져가면 되지. 아니면 치우기 쉽게 어디 좀 모아놓든가, 안 날라가게. 그러면 여기 주천에 청소하시는 분들이나 어디 다른 데 청소하시는 분들이 와갖고 가져갈 거 아니에요. 쓰레기 이게 내 이게 태우는 게 좋은 건 아닌데 봉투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어디 봉투 담을 데 있으면 저기다 담아 놓으면 되는데 이거 또 놔두면 또 날아가니까 그냥 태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